안녕하세요. twinkle의 storybook입니다. 안녕. 오늘의 읽을 책은 카카의 하루인데요. 넘겨볼게요. 얘는 카카예요. 학교는 카카 집에서 멀죠. 그래도 카카는 걸어갈 수 있어요. 걸어갔는데 아저씨가, 카카의 친한 아저씨가 물었어요. 카카야, 어디 가니? 그래서 카카는 이렇게 말했어요. 저 학교 가요. 그래서 또 아저씨는 이렇게 말했어요. 학교는 재밌니? 그래서 카카는 말했어요. 네! 그래서 카카는 학교에 도착했어요. 그래서 학교에 도착했는데 친구들이 와 있었어요. 그래서 친구들이 이렇게 말했어요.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그래서 카카는 이렇게 말했어요. 아, 미안. 내 집이 멀거든. 아, 빨리 공부할 준비해야겠다. 지각하겠어. 학교에 도착했어요. 그리고 공부를 하고 다 끝냈어요. 그리고 집에 와서 밥을 먹고 달이 떴어요. 그래서 카카는 잤어요. 그리고 그 내일은 또 즐거운 하루였어요. 그리고 카카는 그 내일이 생일이었답니다. 끝! 안녕! twinkle의 storybook.